수리비는 당일 결산해 주세요. 제가 왜 필요하죠?
알아차렸습니다. 다시 생각해봐야 할 거예요. 넌 따라올 수 없지. 그래, 바로 지금이야.
폭력이 모든 것을 해결해주지는 않아. 힘을 적절히 사용해. 이건 고통과 맞바꾼 힘이다. 힘을 적절히 사용해.
넌 따라올 수 없지. 알아차렸습니다. 다시 생각해봐야 할 거예요.
이 일격을 받고 싶지는 않겠지.
네네네. 말씀하세요. 수리는 횟수에 따라 요금을 받습니다.
신중하게 생각하고 행동해. 그래, 바로 지금이야.